상하이 앞바다에서 소멸할 것으로 봤던 제5호 태풍 송다가 갑자기 서해로 방향을 틀어 혼란을 주고 있습니다. 태풍 송다의 세력이 많이 퇴화돼 심지어 대류용과 중심 소용돌이가 점차 분리되는 현상이 일어난 와중에 새로운 열대요란인 94, 95W가 발생, 94W가 하이로 갑자기 격상 06W, TD로 승격됐습니다. 태풍 송다는 몬순 형태로 강하게 발달하지 못하나 넓은 지역에 많은 비를 뿌리는 것이 특징입니다. 태풍의 경로가 2일 정도면 어느 정도 확정되는데 요즘 기압도가 하루가 다르게 바뀌고 있고 태평양 고기압이 7월 말부터 8월 중순까지 한반도를 덮어야 정상인데 힘이 없어 조금씩 수축하고 있어 태풍 송다는 상하이 앞바다에서 온대 저기압으로 바뀐 후에 서해를 타고 올라와 평안도 지역을 가로질러 동해로 빠져나갈 가능성과 직진하여 만주로 갈 가능성 두 가지가 있습니다. 물론 송다가 온대 저기압으로 바뀐 뒤라 큰 피해는 없겠지만 북한 지역은 큰 폭우가 예상됩니다. 그나마 송다는 바람이 약하고 비구름을 많이 품은 태풍이라 남한은 가뭄 해결에 큰 도움이 되는 효자 태풍입니다. 유럽기상청은 한반도 중 북부를 관통하여 함경도 앞바다로, 미국 기상청은 산동반도 끝자락에서 북한 만주로 올라갑니다. 또 새 열대요란 95W가 송다보다 세력을 훨씬 더 키울 듯한데 이때는 태평양 고기압이 일본으로 물러나 있어 6호 태풍 트라세가 발전하면 한반도에 큰 피해를 줍니다. 태평양 고기압이 5, 6, 7월 비정상적으로 힘을 쓰더니 이제는 막판에 힘이 수축하고 있는 상황이라 상당히 위험한데 잘못하면 8월 중순 한반도가 태풍의 길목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트로피칼 티빗의 6호 태풍 트라세의 경로는 전라도 부분을 관통하여 동해로 빠져나가는 경로입니다.